떠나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운들이 나를 바닥에 내리치는 기운은 절대 아닙니다. 잠시 쉬었다 가라는 운세이거든요. 올해 하반기 운세나 내년의 운세에서 보면은 내가 변고가 좀 들으라 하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이십사 년 갑진년 용띠의 범띠 음력 시월에서 십이월 운세가 어떤가요?
음. 어, 띠들마다 보면은 각자의 자기의 고집이 있어요. 음, 뭐 꼭 유독 이 띠가 더 세다 이게 아니고 각자의 고집은 있는 것 같거든요. 뭐 범띠는 이왕 남의 말 잘 안 들어요. 어, 잘 안 들으니 내가 계획한 대로 원칙대로 움직이시고요. 작고 사소한 것이 또 내게 돈이 되고 행운이 될 수 있으니 어, 작은 것도 꼼꼼히 챙기시고요. 내가 늘 하는 대로 원칙대로 인간관계도 그렇고 뭐 스케줄 관리, 재물 관리 이런 분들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구십팔 년생 무인생 분들은 뭐 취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취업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공기업이나 공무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이분들은 자기 생각을 바꾸진 않으실 거예요. 내가 준비하고 있는 대로 그냥 고집대로 움직이실 건데요. 어, 내년 봄까지는 좋은 운기, 뭐 문서에 좋은 소식 있으라 하는 운세이니 끝까지 책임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준비하시길 바라고요. 혹여 사업적으로 전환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내년의 운세가 어, 범띠들이 금전적으로 좀 애로사항이 있다 하는 운세입니다. 그러니 저는 시기를 좀 잘 선택해 봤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십육 년도 운이 되면은 또다시 변동의 운세가 한 번 더 오거든요. 그러니 지금 시작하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겠지만은 내가 또 준비를 해놨다가 뭐 이십오 년 말쯤에 내년 이맘때쯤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으니 한번 여러 가지로 어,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팔십육 년 병인생 분들은 유순하게 보이지만 절대 유순하지 않은 분들이세요. 그리고 생각도 많으시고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생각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들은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생각이 많고 완벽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생각이 너무 길어지면은 손해를 볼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병인생 분들은 직장을 다니신다고 해도 투잡, 쓰리잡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투자나 이런 부분을 공부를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 아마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올해 문서의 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집을 사거나 청약을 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의 문서의 운이 좋은데요. 언젠 집값이 내려갈까 하는 기회를 보다가 기회를 놓치시거나 투자의 시기도 놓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거는 생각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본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은 생각이 많으면 안 돼요. 지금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시기거든요. 왜 그러냐고 하면 내년의 운세가 범띠가 금전적인 애로사항이 있다 이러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고 하면 청약을 넣고 계시는 분들이나 집을 매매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중도금 잔금을 치다가 보면 목돈이 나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돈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괜한 돈을 붓는 것이 아니고 정해져 있는 돈을 쓰는 겁니다. 내가 차를 사는 것도 내가 목돈이 나가는 일이잖아요. 그런 돈이 이십오 년도에 나가니 지금은 뭐라도 결정을 하셔서 지고 계셔야 내가 답답하지 않은 운세입니다. 생각을 너무 많이 하시다가 지금 주식이나 뭐 코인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손해를 보고 계셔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잡고 계신다고 하면 지금 하반기 운세는 움직이는 추세도 있고 또 내가 변화의 폭이 있는 운세도 있어 보이니 회복은 충분히 가능하실 겁니다. 회복하셔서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칠십사 년 갑인생 분들은 뭐 제가 작년에도 운세가 좋다고 했고요. 올해도 더 좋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총령이 물을 만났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어디 있겠나 하는 운세인데요. 근데 제가 아무리 운세를 좋다고 얘기를 해도 본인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 운세는 깡입니다. 갑인생 분들은 생각은 너무 많으세요. 또 내가 촉도 좋으세요. 그래서 아 저거 사놓으면 좋겠다, 이거 하면 좋겠다 하는 건 있는데 움직이질 않으세요. 근데 움직이지 않으신 분들 보고 제가 무슨 운이 좋고 무엇을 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리고 지복이니 내복이니 내가 딱 마음이 들 때 움직이시고요. 내가 마음이 들 때 뭐 행동은 취하세요. 그러나 하나 조심할 것은 오지랖을 부리시다가 남의 분쟁에 가담될 수 있는 것이 보이니 오지랖은 피우지 마시고요. 어, 식구들 간에 주위의 사람들 간에 뭐 정인을 쓴다든지 내가 뭐 도와줄게 하는 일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내가 돈이 나가는 것도 보이고요. 괜한 손해를 봐야 되는 부분이 보이니 재물은 와 있어요. 와 있는 거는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그 재물이 내 주머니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이니까 그거는 본인이 생각하실 부분이고요. 대신 조심해야 될 거는 관재, 소송, 구설, 오지랖 피우지 마시라 하는 것은 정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이 년 임인생 분들은 아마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정년퇴직을 하고 잠시 쉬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직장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다니는 직장에서 계속 연계를 해서 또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올해 하반기 운세에서는 주변의 여건과 상황이 나를 떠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즉 주류에서 비주류로, 중앙에서 지방으로, 도시에서 변두리로 떠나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운들이 나를 바닥에 내리치는 기운은 절대 아닙니다. 잠시 쉬었다 가라는 운세이거든요. 제가 임인생분들은 올해 하반기 운세나 내년의 운세에서 보면은 내가 병고가 좀 들으라 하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좀 쉬었다 가라는 운세가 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한적한 곳에 가서 한 일 년 정도 좀 쉬었다가 이십육 년도 운기가 되면 또다시 변동의 운세가 들었으니 그때 다시 제자리를 찾으면 됩니다. 아니면 내가 건강에 이상 신호가 생기든지 다른 이유로 일 년 정도 쉴 수도 있는 운세이니 그것이 꼭 나를 비참하게 만들고 내 운이 다 되었는가 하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이십육 년도는 좋은 소식이 있으니 사람이 맨날 달릴 수만 있나요? 가다가 하늘을 보고 쉬기도 하고 나무 그늘 안에서 또 쉬었다 가야 또 재충전이 되어서 다음을 기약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 지금은 나이 생각하셔서 좀 쉬셨으면 좋겠습니다.